근데 넌 대체 제주도 어디로 여행지를 정했는데? 그걸 말씀드려야겠네요. 제가 결정한 여행지는, 안녕하세요, 돈캣플렉스의 돈캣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제가 인천공항을 보다가 제주도 항공권이랑 호텔 예약까지 질러버렸습니다. 원래 여행이란 게 이렇게 시작되는 거예요. 기왕 제주도에 가게 됐으니까 이번 기회에 제주도 여행 준비의 체계적인 순서들을 여러분께 싹 다 정리해드릴 생각이에요. 근데 그 넓은 제주도 중에 넌 어디로 가는데? 그건 영상 마지막에 말씀드릴게요. 먼저 여행을 준비하기 전에 와이프의 허락, 아니 허락은 좀 비굴한 표현이고 동의를 얻는 게 중요하겠죠. 천천히 분위기를 만들어 볼 겁니다. 일단 설날에 와이프가 원하는 널널하고 편안한 숙소부터 찾아냈어요. 어렵게 찾은 숙소는 태안에 있는 솔라고 리조트. 무려 방 2개에 거실 하나까지 있는 30평대 숙소가 1박에 18만원 정도였는데요. 거기다 4인 조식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골프장 클럽하우스에서 식사까지 할 수 있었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제 와이프는 좁은 공간의 호텔보다 넓은 리조트를 선호하거든요. 근데 깔끔하고 괜찮은 곳이 별로 없는데 여기 솔라고 리조트는 새로 생긴 숙소라서 분위기가 아주 괜찮았습니다. 거기다 30분 거리에 있는 아일랜드 리솜에서 널널하게 물놀이까지 즐길 수 있게 완벽한 코스를 완성했어요. 꽤나 훈훈한 공기가 형성되기 시작했고 타이밍은 이때입니다. 맥주 한 잔 따라주면서 내가 이번에 제주도에 혼자 좀 다녀올까 싶은데 살짝 눈치를 보는데 아내의 눈빛을 보니까 이미 전 삼장법사 손바닥 안에 있는 손오공이에요.
혼자서? 언제?
이럴 땐 이거저거 재지 말고 그냥 솔직하게 얘기를 해야 돼요. 당신이랑 애들은 시간이 안 되니까 혼자서라도 좀.
갔다 와. 그 대신에 오는 길에 제주 마음샌드라고 그거 좀 사다 줘.
제주 마음샌드 선물 하나 사오는 조건에 바로 허락, 아니 동의를 받았습니다. 진짜 개꿀이에요. 사실 제가 가끔 영상에 이렇게 저의 속마음을 드러내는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 바로 이렇게 통 크고 대인배인 와이프 덕분이라기보다 아내가 아직 이 채널의 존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언젠가 이 영상을 보게 될지도 모르니까 그때를 위해서 한마디 할게요. 당신처럼 괜찮은 사람이랑 결혼해서 이렇게 자유롭게 제주도까지 갈 수 있는 행복한 순간이, 워워워, 너 너무 흥분했어. 진정해라. 암튼 이렇게 제주도에 갈 수 있게 됐으니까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에게 제주여행 준비의 모든 것에 대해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사실 제주도 여행 갈 때 매번 빡세게 알아보고 준비를 하는데 다음에 다시 갈 때가 되면 무슨 맨인블랙처럼 모든 기억이 사라진 것 마냥 원점에서 시작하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체계적으로 정리를 해볼 거예요. 일단 제주도 여행을 언제 가는 게 좋냐? 저는 개인적으로 가을, 겨울, 봄, 여름 순서로 좋아하는데 무엇보다 여름은 너무 덥고 사람도 많아서 개인적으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나머지 계절은 다 나름대로 매력이 있어요. 그리고 웬만하면 최대한 사람이 없는 평일에 방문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근데 만약에 연휴에만 시간이 되신다, 특히나 올해 추석에 방문 예정이시면 지금 바로 비행기 티켓을 예약해 두시는 게 좋아요. 혹시 그 사이에 저렴한 특가 상품 같은 게 나오지 않을까. 만약 그렇게 되면 그때 취소하고 다시 예약하시면 돼요. 하지만 연휴 기간에는 웬만하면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아요. 어차피 특가 상품은 대체로 연휴 기간은 예외고요. 혹시나 그런 티켓이 나오더라도 예약하는 게 거의 로또 당첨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럼 비행기 예약은 어떻게 하냐? 먼저 네이버 항공이나 인터파크 항공에서 원하시는 날짜를 검색한 다음에 비행기 시간이랑 가격을 비교하세요. 저는 웬만하면 출발하는 비행기는 아침 시간, 돌아오는 비행기는 오후 늦은 시간을 선택하는 걸 추천합니다. 그렇게 해야 첫날과 마지막 날까지 여유 있게 시간을 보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출발 시간 순으로 비행편을 정렬해두고 괜찮은 가격의 항공권을 정해보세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고민되는 부분이 있죠. 어떤 항공사를 이용할 거냐. 대한항공이랑 아시아나 같은 대형 항공사가 있고 티웨이나 진에어 같은 저가 항공사도 있는데요. 사실 제주도까지 비행시간이 1시간밖에 안 걸리니까 저가 항공사를 이용하시는 것도 무방해요. 하지만 결항이나 항공편 변경 이런 돌발 상황에 대한 대처는 아무래도 대형 항공사를 이용할 때 훨씬 체계적이에요. 그래서 전 탑승권 가격이 1, 2만 원 이내로 차이가 난다면 아무래도 대형 항공사를 이용하시는 편을 추천합니다. 이제 항공편을 정하셨으면 예매를 해야죠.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 네이버 항공, 인터파크 항공 이런 곳은 예약 수수료가 발생하고 항공권에 대해서 변경하거나 문의하는 것도 좀 까다롭습니다. 비교는 네이버나 인터파크에서 했지만 항공권 구매는 웬만하면 항공사 홈페이지나 어플로 가서 예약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비행기 예약을 마쳤으면 숙소 예약도 해야겠죠. 숙소 역시 성수기일수록 일찍 예약하시는 편을 추천하는데 일단 어느 지역을 여행할지 먼저 정하세요. 제주도 생각보다 굉장히 넓습니다. 서쪽 끝에서 동쪽 끝까지 운전해서 가면 진짜 피곤해요. 거기다 제주 시내, 애월, 중문, 섭지코지를 비롯해서 엄청 다양한 지역의 볼거리가 진짜 많거든요. 욕심스럽게 그 많은 곳을 전부 다 둘러볼 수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관광을 추천하지 않아요. 정확하게 자신이 공략할 지점을 정하고 그 주변만 집중적으로 둘러보시는 편을 추천합니다. 여행이란 게 많이 보는 것도 좋지만 편안하게 둘러보는 게 진짜 중요해요. 저도 한때 제주도 전체를 둘러보는 코스를 짜서 여행을 했었는데 너무 피곤해서 제대로 즐기질 못했습니다. 뭐라고요? 제가 하남자라서 그렇다고요? 뭐 맞는 말이죠. 하지만 제 생각에 그래도 대한민국 평균 정도는 변명하지 말고 암튼 자신이 둘러볼 지역을 미리 한 곳으로 정한 다음에 그 주변에 괜찮은 호텔을 예약하시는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거, 웬만하면 취소가 가능한 방으로 예약을 하세요. 기상 상황에 따른 비행편 변동 때문에 일정이 변경될 수 있으니까 취소 불가 상품을 예약하시는 건 위험해요. 숙소 예약까지 마쳤으면 그 다음은 렌트카 예약입니다. 사람들 택시 기다리는 거 보이시죠? 운전이 어려우신 분들은 택시를 이용하셔야겠지만 운전만 잘 하신다면 렌트카 이용을 추천합니다. 그럼 어떤 차량을 빌려야 되냐? 만약에 구매 예정인 차량이 있다면 그 차를 시승한다고 생각하고 렌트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고요. 그렇지 않다면 적당히 수량이 많고 보편적인 차량을 렌트하세요. 대체적으로 차량의 공급이 많으면 관리 상태도 괜찮은 경우가 많거든요. 저 역시 이번에 혼자 가는 여행이라서 무난하게 K3 차량으로 결정했습니다. 근데 이 차가 내 랭글러보다 옵션이 더 많아요. 아, 랭글러 괜히 샀나? 하지만 전 예쁜 쓰레기 잘 타고 다니고 있고요. 꽤나 만족합니다. 근데 어디까지 했더라? 아, 렌트카. 그럼 차량 렌트는 어디서 하는 게 좋냐? 저렴한 가격을 원하신다면 제주패스 렌트카란 사이트에서 비교한 다음에 업체를 고르시면 되는데 전 사실 롯데 렌트카랑 SK 렌트카 두 군데만 비교를 해요. 일단 렌트카를 대여하면 제주공항에서 렌트카 픽업 장소까지 셔틀버스를 타고 이동을 하게 되는데 이 셔틀버스 상태부터 회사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예를 들면 작은 봉고차 크기의 셔틀이 오는 경우도 있고 미니버스가 오는 경우도 있고 고속버스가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형 렌트카 업체는 셔틀의 배차 시간 그리고 셔틀버스 관리까지 꽤나 안정적이고 무엇보다 비상 상황이 발생했을 때 고객 입장에서 대처가 쉽습니다. 사실 저도 이번에 작다면 작고 크다고 생각하면 클 수 있는 문제가 있었는데요. 바로 타이어 펑크가 나는 바람에 오설록 주차장에서, 이 얘기는 좀 기니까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암튼 비상 상황에 대한 정확한 매뉴얼과 빠른 대처가 갖춰져 있다는 게 대형 렌트카 회사의 장점입니다. 물론 괜찮은 지역 렌트카 업체도 많은데 조금 더 안정적인 여행을 위해서 저는 롯데 렌트카랑 SK 렌트카의 가격만 비교해보고 더 저렴한 곳으로 예약을 합니다. 저는 이번에 롯데 렌트카를 이용했는데 최저가 회사랑 가격이 2배 이상 차이가 났어요. 2박 3일 대여의 최저가는 4만원 정도, 롯데 렌트카는 10만원 정도였습니다. 금액이 하루에 2만원 정도 차이가 난 건데 사실 적은 금액은 아니죠. 하지만 저는 그만큼의 금액을 더 지불하고 만약에 발생할 상황에서 저의 편리함을 선택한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보험 문제. 렌트 시에 보험은 꼭 완전 자차로 가입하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 사고 시 면책금이 없는 보험에 가입해야 돼요. 완전 자차 보험에 가입하셔야 사고 났을 때 확실한 보장이 되고 처음 차를 받았을 때 외관 파손 여부를 살피는 귀찮음도 없어요. 완전 자차 보험이 아닐 경우에 나중에 반납할 때 이 기수 원래 있었잖아, 아닌데? 맞는데? 하면서 왈가왈부할 수 있죠. 즐거운 여행길을 대환장 파티로 만들 수도 있거든요. 거기다 업체별로 말장난처럼 완전 자차 보험을 슈퍼 자차, 퍼펙트 자차 이런 식으로 다르게 설정해 놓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실 저는 이런 거 걱정하면서 찾아보고 비교하기 귀찮아서 그냥 대형 렌트카 업체를 이용하는 거예요. 렌트카 예약도 그냥 앱에서 면허 정보까지 입력하면 나중에 도착해서 키오스크에서 간단하게 체크인하고 주차장에 세워진 차량 가지고 출발하면 됩니다. 그렇게 렌트카 예약까지 완료했으니까 이제 와이프랑 딸들에게 행복한 표정을 최대한 감추면서 여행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출발 전날 항공사에서 문자가 한 통 옵니다. 그러면 항공사 앱에서 체크인을 할 수 있고 항공권까지 발급이 가능해요. 혹시 우리 아재분들 예전처럼 현장 데스크에서 발권하지 마시고 미리 앱에서 체크인하고 티켓까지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준비는 끝났고요. 본격적으로 짐을 챙길 건데 일단 참고하실 거, 제주도 기온이 서울보다 5도 이상 높거든요. 근데 바람은 또 무지하게 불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여러 겹으로 옷을 입을 수 있게 준비하세요. 날이 더우면 한 겹을 벗고 바람이 불면 한 겹을 입고 이런 식으로 여행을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지금 2월인데 제주도는 벌써 봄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짐 챙길 때 또 한 가지 참고하실 점, 기내에 들고 타실 짐이랑 수화물로 붙이실 것들을 미리 준비해 두세요. 저는 웬만한 짐은 다 캐리어에 넣어서 붙이고요. 혹시라도 망가질 수 있는 노트북이랑 카메라 같은 것들만 들고 타는 편이에요. 자, 여기까지 준비를 했으면 이제 공항으로 출발을 해볼게요. 근데 공항 갈 때 뭐 타고 가냐? 차를 가지고 가서 주차를 하시거나 주차 대행을 맡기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주차비가 평일은 하루 2만원, 주말은 하루 3만원이고 며칠이나 제 차량을 다른 업체에 맡겨두는 게 좀 찝찝하죠. 그래서 전 택시나 대중교통을 추천하는데 아무래도 택시가 조금 더 편하겠죠. 특히 짐이 무거울수록 지하철 이동 시에 어려운 점들이 있거든요. 거기다 만약에 여러 명이 함께 이동한다면 택시로 가는 게 가격 대비 성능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부분, 공항엔 적어도 출발 1시간 30분 전에는 도착하는 걸 추천합니다. 아니, 국내선 타는데도 그렇게 빨리 가야 돼? 제가 간 날은 월요일 아침 6시였고 도착하자마자 먼저 수화물부터 붙이고 나서 비행기를 타러 들어가려고 했는데 줄 보이시죠? 빨리 가야 됩니다. 근데 탑승구가 일반 입장이랑 바이오 인증을 통한 입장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제 생각에 입장하는 속도는 비슷하니까 일반이던 바이오 인증이던 무조건 줄이 더 짧은 쪽으로 들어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이제 탑승구로 가서 비행기에 탑승하고 이륙을 준비해 봅니다. 비행기의 날개짓이 끝나고 하늘 높이 떠올랐습니다. 아침 일찍 동쪽에서 뜨는 태양을 바라봤어요. 진짜 미쳤죠. 그렇게 50분 정도 비행을 하니까 어느새 제주도가 보입니다. 혼자서 처음 오는 제주도. 이제 전 제주도에서 실컷 놀고 제주 마음샌드 하나만 사서 집으로 돌아가면 되는 거예요. 근데 넌 대체 제주도 어디로 여행지를 정했는데? 그걸 말씀드려야겠네요. 제가 결정한 여행지는 바로 제주 신화월드예요. 여기가 무려 4개의 호텔에 테마파크, 워터파크, 쇼핑몰, 그리고 각종 시설들까지 복잡하게 모여있기 때문에 이용할 때 굉장히 골치가 아프거든요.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께 알려드릴 수 있는 팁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거기다 주변에 바다랑 산, 꽃까지 다양하게 볼 수 있고 맛집들도 꽤나 있거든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 호텔 비교부터 각종 꿀팁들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혼자서 제주도 가니까 너무 기분이 좋고 정말 신이 나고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기분이 너무 적당히 해라. 암튼 제주도가 됐던 강원도가 됐던 서울 근교 호캉스가 됐던 언제나 실속 있고 깔끔하고 꿀팁까지 담겨있는, 그리고 무엇보다 정말 재미있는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의 즐겁고 행복한 휴식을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